마트를 가보니까 깻잎이 이렇게 신선하게 잘 팔고 있길래 밀양 깻잎이네요. 저는 찹찹이 깻잎을 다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제가 뭐 한 끼, 두 끼 정도 먹을 양만 만들려고 이렇게 사왔습니다. 초간단 레시피, 복잡하게 안 해도 됩니다. 이거는 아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많이 일거리가 줄어들 겁니다. 씻어오겠습니다. 신선합니다. 이게 몇 장 정도 되려나? 깻잎장. 둘, 셋, 넷. 대략 한 합쳐서 두 봉지 합쳐서 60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꼭지 부분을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꼭지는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물에다가 씻어서 오겠습니다. 대파는 여기 써야 돼요. 씨는 일부러 빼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재료를 준비했습니다. 자, 어느 정도 세척이 완료돼서 자, 이렇게 채반에 걸러줬습니다. 이제 여기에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양조간장 701을 사용합니다. 먼저 양조간장 7숟가락 넣어줍니다. 그리고 고춧가루 2숟가락, 마늘은 조금 많이 크게 2스푼, 그리고 매실액 1스푼, 그리고 요거 표고가루, 그리고 올리고당 2스푼, 올리고당 하나 물엿 하나 해도 됩니다.
자, 여기에 마지막 비법이 있는데 바로 요겁니다. 다시마를 찬물에 빠르게 우렸습니다. 아주 딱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아까 다진 양파 이렇게 만들어주고 양념을 깔아주고 3장 정도 3장 깔고 다시 3장 깔고 다시 2장 깔고 3장. 이렇게 하시면 혼자 사는 식구들도 잘 먹을 수 있습니다. 자녀분 주실 분들은 찹찹이 사서 하시고, 자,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1에 튀어렌지에 7분만 돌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7분이 지나서 꺼냈고, 자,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어우, 냄새가 아주 죽여줍니다. 식은 다음에 반찬통에 넣어주겠습니다. 아주 끝내줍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고 맛있게 만들어서 옛날처럼 그렇게 막 삶고 데치고 하지 말고 간편하게 드시기 바랍니다. 아, 도저히 안 될 것 같습니다. 이 깻잎이 너무 맛있어 보여서 안 먹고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밥을 잠깐 맛을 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국물도 안 짜고 밥도둑입니다. 아, 끝내줍니다. 내가 만든 거지만 진짜 좋아요. 아, 그리고 이 맛의 가장 큰 포인트는 표고버섯가루와 그리고 찬물에 빠르게 우린 다시마의 감칠맛이 되겠습니다.